음, 신나. 아이, 신나. 아이, 신나.
너는 다음에 시켜줄게.
뭐야, 아, 뭐가 있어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아유, 참. 둘이 머리 맞대고. 냇가로 가봅시다. 아유, 시원하다. 아이고, 우리 홍천이 무서워.
무서워? 안 들어올라?
아, 그랬나? 음. 아, <laughs> 돌로 올라가 버렸어? 아이고, 물놀이 하러 왔는데 물 위로 올라가면 어떡해요?
아,
아니, 물놀이 와서 서 이렇게 돌에 올라가면 어떡합니까? 홍천이 얼음땡. 아이고, 난 하나도 안 즐거워, 물놀이가. 홍천아, 얼음땡 됐어요.
일로 와.
절대 못 와. <laughs> 홍천이는 지금 <laughs> 아까부터 계속 이 자세. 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응? 강아지들 맞아, 이거? 뭡니까, 이게? <laughs> 아이고, 참말로. 아이고. 아, 지금 저희 집 뒤에 산, 차로 저희가 한 오 분 정도 올라왔죠? 여기 계곡에 왔는데, 뭐 그렇게 거창한 계곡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원한 물이 내려오는 게 아주 좋네요. 야, 올여름에 처음 저희가 저희 집 뒤로 계곡으로 지금 합족하러 왔습니다. 야,
<laughs>
나름 아기자기한 폭포도 있고, 야, 뭐 멀리 피서 갈 필요 있습니까?
그쵸?
그죠?
집 밖에 집만 나서면은,
바로 집 뒤가 이렇게 뭐 폭포도 있고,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호수도 있고, 음.
아, 이게 콩 맛이 그냥 고소하고 이런 게 아니고 달, 달짝지근하면서 아주 깊이가 있는 맛이에요.
음.
음.
거기다 아까 또 그 달큰한 맛 나는 또 오이랑 방울토마토 넣었으니까 더 맛있겠죠?
음.
맛있게 드십시오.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. 여름하면 또 이 옥수수 아닙니까? 여-, 여름 대표 먹거리. 자, 이제 삼계탕도 먹고 닭백숙도 먹고 이제 옥수수도 따서 먹어야죠.
딸 수 있는 게 이런 거죠, 이제.
어디 봐요. 아, 수염이 이제, 아, 아.
이게, 예, 수염이 충분히 말랐고, 또 좀 문제가 있네.
네. 자, 토종이라서 작은 게 아니네.
아, 토종 플러스, 이거 좀 뭐, 뭔가 좀 결핍되네. <laughs> 아, 근데 다 그렇지만 않습니다. 자, 실한 것도 있어요.
어디? 어디, 어, 비교죠.
봅시다, 이거. 아이고, 이것도 꽝이네, 이거.
아,
이게, 어째 이런, 이런 일이.
어떻게 이거 오늘, 오늘 옥수수 삶아 먹을 수 있습니까?
아, 아, 얘는 좀 무게가, <laughs> 오, 실하다.
어, 와, 이거는 옥수수도 색깔도 아주 이쁘네요.
어. 자. 음. 아, 이거 저 큰 애 한번 좀 해봅시다. 얘, 얘는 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.
예, 한번 해보시죠. 자.
아이쿠, 나무가 부러졌다.
아이고, 옥수수 대를 다 부러뜨렸네, 세상에.
어, 얘는 실해 보인다, 그 대신. 자, 아, 옹골집니다, 이거.
어디요, 어디요?
네. <laughs> 양이, 이거 한, 저, 세 개.
어, 야, 진짜 옥수수 이빨 가지런히 났네.
바닷가에 모래처럼.
아, 연식 나옵니다, 연식. 이게 도대체 언제적 노래입니까?
아, 파도, 파도 소리 쫙 이렇게 좀 치는 것 같잖아?
이거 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 초 노래 아니에요?
아, 저쪽에 저 폭포 떨어지는 소리가 파도 치는 소리라 생각하면서 지금 바닷가에 있다고 지금 생각하면서 먹고 있는 거예요.
음. 뭐, 꼭 뭐 산으로 바다로 뭐 강으로 가야지 피서입니까? 이렇게 집에 해먹 만들어 놓고 누워서 유유자적하면서 옥수수 먹고, 음, 맛있어요?
음.